근데 이게 또 재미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서머나이트도 되게 유명한 소재예요. 제가 좀 잡지식으로 듣기로 이게 이제 북극곰에 이제 그 북극곰이 이 추운데도 살아. 안녕하세요, 911스포츠 박인남입니다. 장갑이면 장갑? <laughs> 옷이면 옷. 이제 국내 domestic 브랜드에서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헬로우 이제 2편 찍을 건데요. 대표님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헬로우컴퍼니 대표 겸 디자인을 하고 있는 서정현입니다.
아, 네. 서현 대표님이랑 같이 이제 메인, 옷이 메인인데 그래도 더 중요한 이제 아무래도 시작을 글러브로 시작하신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애착도 많이 가지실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글러브 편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올해 그 글러브가 올해 좀 약간 스토리가 있는 게 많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뭐 개인적으로 첫 번째 스토리 꼽자 그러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당근입니다.
네. 네.
아쉽게도 지금 당근이 없어가지고 저도 사실 좀 아쉬운데 그 인스타로 많이 보시고 아마 보셨을 거예요.
당근이 없네요. 네. <laughs> 네.
되게 재밌는 거, 당근 모양 있고 뭐 한 거.
네.
그게 만드신 계기가 진짜 그 옆에 고양이 이름이 당근이라서.
맞아요. 네네. 저희 이제 이사 간 곳에 다른 지식산업센터인데 이제 다른 같이 보드 타는 친구들이 많이 놀러 오는데 그 그림 그린 친구가 놀러 왔는데 이제 그쪽 사무실을 얻었는데 고양이를 키우거든요.
네네네.
근데 고양이 이름이 당근이에요.
거기가 엄청 귀엽더라고요.
근데 그때까지 그냥 당근이겠거니 했는데 이제 저희가 시안 잡을 때 주변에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뭐 재밌는 거 없을까?
그쵸, 그쵸. 요즘에 집사분들 많으니까.
예, 뭐 재밌는 장갑 없을까 했는데 저희 제 이 엘리시움 장갑이 약간 모양이 동글동글하고 귀엽게 생겼다 보니까 약간 요거 당근 같지 않아?
네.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어? 당근? <laughs> 네, 그래서 니네 고양이 당근이잖아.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그쵸? 그래갖고 응? 이거 당근 모양으로 해도, 예, 하면 귀엽겠다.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신 거구나.
여기 시보리 컬러도 그냥 그 초록 색깔로 해서 이렇게 보통은 뭐 블랙이나 흰색 많이 쓰는데 이거는 당근으로 해서, 근데 그렇게만 하면 지겨울 것 같으니까 짝짝이로 해보자.
맞아요. 네네. 또 미스매치 해가지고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짝짝이로 나온 거예요.
맞아요. 이 모델로 해서 나온 겁니다.
당근 모양으로. <laughs>
기본적으로. 근데 엄청 귀여워요. 당근 그 모양이나 로고도 지금 있으면 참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승호 씨가 이렇게 하나 넣어줘.
<laughs>
이렇게 두 개, 알았죠? 이렇게 가운데다가 <laughs> 가운데다가 당근 이렇게 해서 넣어줘.
<laughs> 당근.
이렇게 양쪽 되게끔 넣어주시면 알아서 잘 넣어주실 거라 생각하고, 얘는 이 모델 안에 들어가 있는 충전재가
<laughs> <laughs> 덕다운이요.
덕다운이죠.
네.
그러니까 아니, 다운이 들어갑니다. 다운이 들어가 있는 장갑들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우선 그리고 헬로우는 전체 라인업이 전부 다 서머라이트라고 하는 패딩이 들어가 있는 게 기본적으로 다 충전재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은.
네. 네.
근데 이게 또 재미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서머나이트도 되게 유명한 소재예요.
제가 좀 잡지식으로 듣기로 이게 이제 북극곰에 이제 그 북극곰이 이 추운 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는 털 사이에 이제 공기층이 있는데 그 공기층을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래요. 근데 이제 듀폰사에서 서머나이트를 그거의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만든 솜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보온성이나 가볍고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의 장점이 많은 거니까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장갑이 라인업이 많죠.
많죠. 제가 알기로는 네.
911에 지금 뭐 한 면 다 쓰고 있습니다. 거의. 아 진짜 라인업이 많아요.
<laughs>
정말로 장갑이 이게 뭐 할 얘기도 많고 보면 뭐 말씀드릴 것도 많은데, 우선은 뭐 라인업을 몇 개 몇 개 소개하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제 대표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인스타나 이런 데 광고도 많이 되기도 하고 라이더분들도 많이 보여주고 하는 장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이건가요?
포켓 장갑이요? 네.
그죠? 요게 좀 약간 재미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거 만드신 이유가 아무래도 요즘에 그 영상 사진, 그쵸, 그쵸.
네, 그쵸. 친구들끼리 스키장 가면은 서로 찍어주는데 저도 이제 가면은 찍어주는데 맨손으로 찍으면은 뭐 조금 뭐 영상이 기온은 괜찮은데 조금 추운 날에 진짜 손이 너무 시려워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쵸, 그쵸.
이걸 들고 찍는다는 것 자체가 뭐 고프로가 있기도 하겠죠.
아,
고프로 없는 분들은 뭐 핸드폰으로 찍어야 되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 장갑에 어차피 우린 포켓 기능을 항상 하니까 거기다 다른 걸 좀 응용을 해보자라고 해서 이제 다른 친구도 아이디어를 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이거는 되게, 아, 이거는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추운 날에 찍는 것도, 그것도 말씀하신 것도 다 맞는 말이지만 딱 그 찍을 수 있는 구도나 이런 게 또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사진이나 영상은. 뭐 저는 그런 거에선 조금 좀 약간 능력이 없지만 잘 찍는 분들은 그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laughs> 음.
근데 이거 핸드폰을 딱 걸어놓고 이렇게 해서 딱 찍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승우 씨가 아마 핸드폰 딱 끼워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여기다 올려줄 겁니다.
<laughs>
이 장갑도 제가 보기에는 기본적으로 아마 알아두시면 되게 좋은 장갑이고, 포켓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꽤 있어요.
네.
그죠? 만드신 것 중에 여기랑 그다음에 요 모델도 포켓 들어가 있고, 얘도 이제 포켓이 기본적으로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올해는 또 요 디자인이 많더라고요.
두 라인이 있어요. 네, 다 포켓 라인이고 네, 네.
약간 꽂히신 거예요?
그 디자인을 작년에 했는데 네.
네, 뭐예요? 네. 반응이 좋아서? 아,
없어서 못 팔았어요, 작년에.
아니 근데 너무 귀여워요.
네.
왜냐면 장갑들이 민자에 단색인 게 너무 많은 이 시대에서 헬로우만큼 조금 약간 무늬나 이런 컬러풀한 게 많은 게 사실 없거든요.
<laughs>
근데 헬로우는 장갑으로 약간 포인트를 주기가 딱 좋은? 예, 옷은 약간 심플하게 해도 약간 장갑에서 포인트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뭐 지금 이 모델도 이것도 너무 귀엽고, 이것도 다 믹스 매치입니다. 짝짝이에요.
<laughs>
예, 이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예, 요것도 믹스 매치고, 요것도 뭐 아마 보셨으면 아마 되게 귀여운데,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약간 이 장갑을 뭐 사실 소모품이니까 요즘에 다 아시잖아요.
걔도 짝짝이에요. 네.
싼 거, 무조건 싼 거, 싼 거.
맞아요. 싼 거 많이 찾으세요.
그러니까 이 해머의 시대는 장갑은 싼 겁니다. <laughs> 아, 왜냐면 해머의 시대는 장갑은 싼 거.
<laughs>
왜?
<laughs>
잠깐 저희가 잠깐 틈 있을 때 얘기했지만 바닥에다가 막 뭐 바르니까 <laughs> 좀 저렴한 거 사가지고 이제 발라서 쓰죠. 왜냐면 장갑도 뭐 비싸죠.
음.
저도 뭐 비싼 거를 막 이렇게 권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예전에는 가죽도 많았고 뭐 이것저것 삼지도 있었고 뭐 장갑 너무 많았는데 요즘에는 무조건 손님들이 싼 거 3개 사서 다 발라가지고 한 시즌 나자 뭐 이런 주의들도 많으셔가지고 저도 사실 조금 아까워요.
맞아요. 음.
왜냐면 안타까워요.
음.
왜냐면 장갑도 일종의 보드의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조금 저렴한 것만 너무 찾으시니까 제가 너무 뭐 비싼 것만 팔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음. <laughs>
<laughs> 그런 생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제가 보기에는 조금 좋은 장갑들도 한번 써보시면 이거 좋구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음. 음.
아무래도. 그리고 아까 또 보니까 재밌는 게 또 하나 있던데요. 이건가?
네. 네.
아, 맞아, 맞아. 이 장갑. 이 장갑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요것도 저희가 파우더를 타다 보니까 나온 장갑인데 사실 <laughs> 근데 <laughs> 요즘에 근데 되게 많이 늘어나셨어요.
또 나왔습니다. 파우더에 심취해 계세요. 지금 푹 젖어 계세요. 두 분 다. 네.
저희가 봤을 때 파우더를 타러 가시는 해머데크 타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가세요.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파우더 타러.
맞아요.
네, 저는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3월달, 2월달, 2월달이나 이럴 때 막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렇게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는구나 해서 이게 파우더 장갑은 사실 눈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보통은 자켓 위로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또 한국에서는 또 거부감이 있잖아요.
오버. 그쵸, 그쵸. 아, 그렇죠. 좀 간지 안 난다 그러죠.
파우더 아닌 데서 그렇게 끼기가.
파크 타는 분들은 딱 이게 스타일이 이렇게 하는데 라이딩 씬에서는 또 이게 간지 안 나거든요.
예. <laughs> 음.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인제 처음 가시는데 뭐 이렇게 또 장갑을 사실 수 없으니 파우더를 경험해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인제 커프스가 늘어나요.
맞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over 장갑 언더 미트 같은 건데 갑자기 over 미트로 바뀝니다. 이게 저 이거 몰랐어요. 사실 이거 몰랐는데 아까 설명 들으면서 이런 식으로 늘어나요, 여러분.
그래서 네.
이거 네.
지퍼가 빠져야 되는데
그냥 자를게요. 다 된 거면.
아, 됐다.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길어집니다. 이 사이에.
원래는 요 정도인데 네.
네, 이렇게 over 미트로 해서 이렇게 쓰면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옷을 이렇게 입고 있으면 옷 자켓이라고 제가 가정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장갑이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제 또 줄이시면 이 안으로 이제 눈이 들어가거나 하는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방지해 주는 거고. 아, 그리고 끼니까 제가 또 얘기해야 되구나. 아까 상세 페이지 계속 얘기하는데 헬로우 장갑은 상세 페이지 밑에 딱 보시면 손가락 그거 다 체크되어 있어요. 그죠?
어떤 거요? 손가락인지 아닌지?
그렇죠.
네.
와, 이것도 저 몰랐는데 상단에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위쪽 상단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장갑 상단 왼쪽에 상단 보시면 장갑이 이게 손가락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냐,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통으로 되어 있냐를 자세하게 다 해놨어요. 근데 이제 장갑 고르실 때 그거를 조금 보셔야 돼요. 그죠? 이너 장갑을 끼는 부분들이나 뭐 장갑 사이즈 선택이나 이런 부분들도 제가 보기엔 그거 꼭 참조하셔가지고 인터넷 구매하시는 분들은 매장 와서 이거 써보지 못하니까 되게 섬세하게 뭐 또 이거 안 좋은 얘기인데 오타쿠라 유튜브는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제가 보기에는 인터넷 구매하실 때는 참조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와, 요거는 근데 되게 아이디어네요.
음. 네, 그렇게 하면서 사실 파우더를 한번 세팅을 하면은 번거롭기 때문에 손을 빼는 게 그래서 이제 지퍼를 단 거고 집 오픈 될 수 있게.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손을 지퍼 열면 손 나올 수 있게. 네.
나오고, 아, 이거는 딱 요렇게 DP를 해놔야 되겠네요. 딱 손님들이 볼 수 있게끔.
<laughs>
네, 요렇게 딱 DP를 해놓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항상 이것도 이 스프링 시즌 대해서 이것도 항상 만드시더라고요.
네.
저는
그거는 이제 저희 파크 타시는 분들이나 비시즌에 조금 훈련 가시는 분들은 두꺼운 장갑을 끼면 아무래도 물을 머금고 있고 무겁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방수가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방수포가. 저희가 다른 거는 다 방수포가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방수포가 없어서 조금 가볍게 끼시는 분들, 또 park high cut 많이 하시는 분들.
네.
네.
아, 모델이 스프링이에요. 모델 자체가 모델이 스프링이라서.
네, 맞아요. <laughs>
아, 근데 이것도 항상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와, 이것도 아, 그래요?
네. 근데 많이 찾으세요, 또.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이너 장갑 끼고 요거만 껴도 돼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죠. 몸에 열 많고 이러신 분들은 약간 얇은 장갑들 찾는데 요즘에 워낙 장갑들을 좋게 만들려고 충전재를 만땅으로 넣으니까 아, 약간 너무 덥다 뭐 이런 얘기 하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항상 요것도 매년 만드시는 것 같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매해 나와요.
매해 만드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항상 가장 잘 팔리는 모델은 이걸까요? 아무래도 소프트?
저희 사실 스테디셀러 모델은 포켓이 제일, 네, 포켓이 제일 많이 나가고, 그리고 소프트 라인, 네, 지금.
네. 포켓입니까? 아, 소프트 라인. 소프트 라인 제가 잘 알죠. 이거 워낙 많이 팔고 잘 나가고, 뭐 이게 약간 손이 많이 가나 봐요.
네.
소비자분들이 그냥 이렇게 탁탁 치면.
가격적인 면에서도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귀여운 여성분들은 엘리시움을 제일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대박인 게 애기들 장갑도 원래 나와요.
<laughs> 맞아요.
애기들 장갑이 엄청 귀여워요. 근데 저희 매장에 디스플레이가 키즈 존으로 따로 DP가 되어 있어서 그것도 좀 보실 수 없을 수도 있는데, 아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지금 저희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헬로우의 아기 장갑들 봐야 됩니다.
<laughs> 맞아요.
너무 귀엽게 나와요. 네, 진짜. 왜냐면 아동 장갑이 외국 브랜드들이 막 버튼이나 기타 저희도 뭐 다카인이나 다른 브랜드 많이 갖다 놓지만 색이나 컬러가 조금 맞아요.
조금 어두운 게 많죠.
너무 아쉬워요.
네.
너무 아쉬운 게 너무 많은데 헬로우는 거의 성인들 디자인들이 거의 묻어있는 거죠.
같이 패밀리로 이렇게 할 수 있게.
그렇죠. 패밀리로. 그것도 네, 맞아요. 이것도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거의 다 나와 있을 거고 애기 장갑들도 엄청 잘 나옵니다. 그것도 한번 꼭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가 이게 덧장갑이 나와요. 이것도 좀 아시는 분은 아니고 모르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 요즘에 이제 제가 막 계속 아까 해머의 시대, 장갑 다 해먹으니까 다 터지고 이러니까 장갑 위에다가 이제 이 위에 덧으로 해서 장갑을 또 쓰는 거예요.
<laughs> 네.
장갑 쓰시고 그 위에다가 이제 장갑을 또 끼고 쓰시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러다 보니까 가격이, 그죠?
네.
가격이 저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조금 고가의 장갑, 뭐 가죽으로 되어 있거나 조금 이 착화감이나 핏감이 좋은 가죽 예, 그런 것들, 그런 거 한번 써보셔야 되는데, 사람들, 그죠? 가죽으로 되어 있고 좀 좋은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뭐 밤이라던가 이런 거 발라가지고 되게 유연하게 해가지고 내 손에 탁 감기는 느낌의 장갑을 사서 비싸니까 아까웠고 이러시면 이런 거 딱 한 두세 개 사면 한 시즌 버틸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근데 요즘에는 딱 장갑 보니까, 맞아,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케블라로 되어 있는 장갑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대표님도 원래 케블라 장갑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나왔었는데 그걸 또 많이 또 소비가 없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줄여야겠다 싶어서 조금 없앴더니 또 많이 찾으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게 케블라라는 소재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지만 뭐 이렇게 뭐 제가 알고 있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막 여러 가지에 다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마찰이 일어나서 제품들이 해지거나 터지거나 찢어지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케블라라는 소재를 굉장히 많이 쓰고, 낙하산줄이나 뭐 기타 이런 거에도 막 쓰이고 엄청 많이 쓰이는 되게 유명한 소재인데, 장갑은 당연히 마찰이 생기니까 케블라를 쓰게 되면 내구성이 아무래도 좋아지고, 요즘에는 또 뭐 카빙 장갑이라고 막 하면서 이제 인스타도 저도 많이 보긴 했는데, 그러면 내년에 케블라 한번 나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아니, 내년에 어떻게 나올지 약간 의류편도 한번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딴 얘기하느라고 그걸 못했어요.
<laughs>
내년 거 원래 뭐 나오는지 이걸 콕콕 캐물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 딴 얘기하느라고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장갑은 꼭 물어보겠습니다. 내년에 이렇게 좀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을까요?
네, 내년에는 케블라 들어간 장갑이 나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계획은 장갑들, 그렇죠.
네. 네. 저희, 네.
케블라 장갑이 요즘에 조금 또 살짝 대세를 타는 것 같아요.
네. 저희도 항상 나왔었는데 또 안 나오니까 또 많이 찾으시니까.
약간 이게 저는 항상 느껴요. 시대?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 먼저 하고 이럴 때는 소비자분들이 그렇죠?
잘 모르세요. 네.
미처 모르고, 아, 이거 뭔데? 이거 거칠거칠한데? 이거 뭐 좋은 거야? 이러다가 이제는 뭐 케블라 이제 많이 알고, 그러니까요.
없어서 못 사죠. 네.
케블라 뭔데? 야, 이거 잘 안 터져.
<laughs>
막 장갑 끼고 막 긋고 막 이런 거 광고하고 막 이러니까 완전 완전 이게 달라지는 거죠.
<laughs> 맞아요. 칼로.
예.
저희는 또 케블라 실까지 사용하고 있어서 네.
응? 여러분들 모르실 때, 아, 이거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게 이 노란색이 줄이 다른데 이게 케블라 원사랍니다.
실이에요. 네.
원사로 한 실이랍니다. 그러니까
일반 실보다 30배 이상 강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게 좀 터질 수 있는 부위에는 앞쪽에만 썼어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가 전체적으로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색깔이 달라요. 약간 노란빛이 나는데 이것도 기본적으로 조금 완전 다릅니다. 왜냐면 쓸고 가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제일 많이 터지는 부위 아닌가요, 이쪽이?
그러겠죠.
저는 안 타서 모르지만 좀 터지는 걸 봤을 때는 항상 이 부위가 많이 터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부위.
재택이신 분들은 많이 이제 바닥에 동전을 주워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제가 보기에는 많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네.
왜냐면 이제 해머 타시는 분들은 이게 많이 찢어지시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장갑들을 바꾸는 주 원인이 아무래도 여기 터지는 건데, 이거는 일부러 또 신경 쓰셔가지고 또 더 케블라 실로 해서
음. 맞아요. 케블라 실로 하고 원단도 그냥 3 레이어 원단으로 일단 사용했는데 저희가 내년에는 케블라로 바꿔서 나오고.
케블라로. 아, 그럼 가격은 약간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오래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네. 음.
그러니까 요것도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 이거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이 덧장갑에 대한 헬로우에서 나오는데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유토로도 얘기했는데 유토로도 모르고 있더라고요.
<laughs> 음.
요것도 제가 보기에는 해머 좋아하고 많이 타는 분들도 몰라요. 그러니까 헬로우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제가 보기에 요거 지금 이것도 세일하잖아요.
네.
다 세일입니다 지금. 세일의 시대.
<laughs>
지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요것도 한번 꼭 보시고, 제가 보기에는 장갑 좀 터질랑 말랑하면 장갑 하나 사지 말고 우선 이걸 사요. <laughs> 이거 사서 버티다가 올 시즌 버티고 내년에 좀 장갑을 또 좋은 걸로 사는 거야.
<laughs> 음.
케블라 들어가 있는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쓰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또 제가 보기에는 조금 재밌는 스타일들이 맞아.
네.
가죽. 나 이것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매년 나오던 거죠.
아니요. 이건 저희가 원래 저는 제가 장갑을 처음 만들 때 가죽을 좋아해서 가죽 장갑만 만들었었는데, 네, 제가 그 꼈을 때 그 느낌이라 너무 좋아서.
이건 우리 처음 나와요? 네. 아, 가죽 좋죠.
근데 소가죽이요.
이건 무슨 가죽입니까? 아, 이건 소가죽.
근데 사람들이 그 가죽에 대한 인식이 조금 비싼데 너무 빨리 달아.
아. 해진다.
예.
맞아요.
너무 어차피 장갑은 소모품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근데도 저는 가죽을 포기를 못해서 라인은 많이 줄었지만 근데 가죽을 또 하고 싶어서 저희 남편도 이게 올가죽 한번 해보고 싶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 레트로한 느낌이나 올드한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다.
아,
빈티지한 느낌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그냥 올 가죽으로 나온 거예요. 얘는.
이게 보면 전체가 다 바닥부터 통으로 다 가죽이고 손가락이 안에 분리되어 있지가 않고 통으로 되어 있어요.
다 가죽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너 장갑 끼시고 끼시면 제가 보기에 딱 좋지 않을까 싶고, 요것도 여기 봉제가 조금 달라요. 그죠?
네.
이것도 뭐 의도하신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어떤 의도인가요?
일단 저희가 한 그거 나온 지도 되게 오래됐는데 이 라인은 그냥 조금 제가 끼고 싶어서 만든 라인이긴 해요.
네. 아, 일부러 좀 슬림하게 보이려고요?
엘리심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바닥을 약간 일부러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여기에 슬림하게 만드시려고 디자인한 거예요?
디자인이 똑같아요.
아니면 뭐예요?
이게 보통은 장갑이 이렇게 사이드 월이라고 이렇게 월이 있어요.
네. 그죠, 그죠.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손이 두꺼우신 분들이나 약간 제한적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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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거는 정해져 있잖아요, 이렇게 높이가. 근데 얘는 높이가 제한적이지가 않으니까 손이 좀 크신 분들도 조금 더 편하게 끼실 수가 있어요.
아, 이게 피팅감 때문에 이게 뭐 손에 감기는 느낌 때문에 하신 거구나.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안에 꼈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얘랑은 좀 틀려요.
아, 이렇게 봉제가 들어가는 거.
네.
아, 이거 되게 특이해요. 이것도 한번 와서 보시면 밑에 단의 봉제가 약간 특이하고, 저 약간 예전에 그런 얘기 들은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봉제선이 안으로 들어가냐 밖으로 들어가냐?
네.
제가 예전에 또 번외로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헤스트라 장갑이 유명하잖아요.
오. <laughs> 맞아요.
헤스트라 장갑이 바깥으로 봉제가 들어가잖아요.
바깥. 네.
저는 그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맞아요. 네.
어?
뭐 20, 30만 원 하는 이 가죽 헤스트라 거의 명품이라고 하는 이 장갑이 봉제선이 바깥으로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의도인가 봤더니 또 이게 터지거나 뭐 이런 내구성적인
맞아요. 저희도 그래서 바깥으로 봉제가 됐던 라인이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네.
아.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 전에도 이렇게 다른 타 브랜드에서 저희도 연구를 했었거든요.
아.
그냥 왜 바깥으로 했을까 그렇게 의구심이 들어서 그럼 우리도 한번 해보자.
어. 음.
그렇게 해서 그쪽에도 케블라 실을 써서 만든 적이 있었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조금 덜 터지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왜 아무래도 봉제가 이렇게 벌어져 있고 그 바깥에 있는 원단이 얘를 감싸주니까 실밥이 바로 터지기보다는 이제 뭐 가죽이 먼저 닿으니까 덜 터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아, 근데 이게 또 가죽은 이게 한국 분들은 뭐 이게 또 유저분들은 귀찮은 거 싫어하시지만 가죽은 이게 밤이라고 해서 한번 좀 먹여줘야 돼요.
맞아요. 왁스 같은 거, 네.
왁스 같은 거 먹여줘야 됩니다. 먹여주면 완전 달라져요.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이거를 하나 사서 이거 닉왁스나 이런 약간 밤 왁스 사서 여러 번 먹이면 장갑의 퀄리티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굉장히 오래 쓸 수 있어요. 음. <laughs>
진짜로 이거 아시면 진짜 가죽 장갑 같은 거 하나 사서, 그리고 이거 사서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이거, 아니 그러니까 가죽 장갑 사고 이거 사도 제 생각에는 옛날에 우리가 사는 가죽 장갑 가격도 안 나올 거예요.
<laughs> 맞아요. 음.
옛날에는 장갑들이 다 뭐 고어텍스 같은 거 지금도 그렇지만 뭐 10몇만 원, 20만 원 나오는데 아 비싸죠.
음.
지금도 너무 비싼데 요거 가죽으로 되어 있는 통으로 되어 있는 가죽에다가 덧으로 이거를 넣어서 사셔도 제가 보기에 예전에 샀던 그런 고어텍스 장갑보다 더 쌉니다.
음.
가격적인 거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쓰신다고 가정을 해도 제가 보기에. 아, 그래서 이게 통 가죽으로 이번에 만드신 거구나.
네.
원래 나오는 건데
사실 요 라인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안 찾으시고 또 저희가 끼려고 제가 끼려고.
그쵸. 예, 두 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가죽 장갑에 대한 걱정들이 너무 많아요.
음.
터지고 이런 거. 그리고 가죽은 비쌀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도 사실은 너무 많고 이거는 뭐 제가
음. 네. 근데 제가 써봤을 땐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나오는 이런 소재랑 비교를 하면은 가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감이 다르잖아요. 그럼요. 이게 그 딱 꼈을 때 그 감촉이나 그 전체적인 핏감이나 이런 게 너무 다른데 사실 제가 좀 아쉬워요.
<laughs>
이게 좀 이렇게 뭐 제가 장갑에 관해서는 뭐 일반적으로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거를 좀 약간 권장드리고 싶긴 한데 이거는 뭐 제 생각이니까 번외로 얘기하는 거고.
음. <laughs>
그리고 저기 디자인이나 무늬 같은 것도 다 대표님이 거의 사장님이 하신 거죠? 전부 다 이런 것도.
네, 다 제가 디자인한 거예요. 네.
아, 진짜로? 장갑 디자인 하시면서는 어떤 걸 제일 많이 생각하세요? 뭐 옷이랑 어울릴 만한 거?
물론 옷이랑도 어울릴 만한 거를 생각을 하는데 저는 또 장갑은 네.
번외 같아서 한 얘기예요.
아.
느낌이.
네.
옷이랑에 꼭 뭐 너무 깔맞춤과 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러니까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거 싫어해요. 네. <laughs>
왜냐면 헬로우에 지금 나오는 옷들이랑 스타일에 했을 때 장갑이 뭔가 통일화되는 느낌이 아니라 이 미스매치되는 느낌, 무늬도 들어가고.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또 싫었거든요. 옷에서 같은 원단을 또 장갑에다 쓰는 게 너무 세트 느낌이 나버리니까 그게 이제 아까 소비자분들이 이거 사면 이거 입어야 되지 않아요?
아. 아.
왠지 이 옷을 입으면 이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무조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걸 좀 별개로 보고 싶었어요.
어. 아.
그래서 다른 옷에도 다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보면 진짜 좀 약간 아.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 약간 그 장갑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전에는 좀 있었는데 여기에 지퍼 달린 거 있잖아요.
아, 그 저희 진짜 초기에 나왔던 모델들에는 있는데, 네.
있었죠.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왜냐면 요즘에는 이게 열리는 장갑들이 다 이제 여기 위에 상단부에 있더라고요.
맞아요.
옛날에는 여기에 사이드에 열리는 것도 있었거든요.
여기 사이드 원래
근데 저는 그게 오히려 조금 딱 끼고 여기를 딱 열고 하는 부분이 조금 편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 좀 보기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 때문에 한번 여쭤본 건데 요즘에는 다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더 편할 수도 있거든요. 저희가 그거 한창 나와서 판매할 때는 담배 태우시는 분들이 딱 얘기를 하면 너무 좋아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바로 딱 빠지니까.
이게 약간, 네, 맞아요.
<laughs>
약간 그런 것들이 되게 있었는데 물론 이것도 편합니다. 이것도 열고 이렇게 빼고 하는 거라서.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엄지를 빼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열면은 엄지를 이렇게 딱 이렇게 빼야 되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바로 엄지가 나와요.
아. 아. 전체가 다 나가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 휴대폰 하기도 편하고,
이게 넣을 때 차이는 그게 편할 것 같아요. 손가락을 다시 장갑에 넣을 때.
그쵸.
예, 근데 이제 뺄 때는 이게 편하고 넣을 때는 아까 말한 거 그게 좀 편하고.
맞아요.
아, 그런 차이가. 아, 그리고 장갑들이 전부 다 이렇게 다 이게 leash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leash도 저는 요거 조금 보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거요?
이게 약간 더 넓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게요?
이게 약간 밴드 형식으로 더 크게.
밴드 형식으로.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헬로우는 이게 있다는 게 좋긴 해요.
<laughs>
이게 다른 장갑에는 이게 조여주는 거나 이런 게 조금 없거든요. 그냥 딱 넣으면 그냥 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헬로우는 요게 있음으로 해서 이렇게 딱 정확하게 딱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좋은데 전 요게 조금 더 이제
아, 밴드도 안 했던 건 아닌데 한번 나왔던 시즌이 있어요.
아, 있어요.
네. <laughs>
아, 역시 10년의 세월 동안 <laughs> 제가 역시 이게 장갑 10년이 무시 못해요, 여러분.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다 해본 것 같아요. <laughs>
안 나온 게 없어요. 다 뭔가 시도하고 만들어보고 해봤을 때 가장 이제 그렇죠.
네. 저희가 최선은 요거였어요. 네.
최선을 계속 이제 하시고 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왜냐면 밴드도 해봤는데 저희가 했을 때는 썩 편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축축 늘어져서 그런가요? 오히려 더?
그게 텐션이 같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끊어지더라고요, 잘.
아, 오히려요?
그 부분이 잘 끊어지고 저희는 이거 소비자분들이 꼈을 때 끊어지는 것도 물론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러니까 리프트에 걸렸을 때 탁 끊어지진 않아요.
이게 오히려 더 튼튼한 느낌이 있구나. 네네.
왜냐면 이게 늘어나니까 하면서 다시 얘를 찾아올 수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계속 요거를 조금 쓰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네, 이것도.
네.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는 고무줄도 저희가 다 짜서 하는 거라서 다른 시장에 파는 거랑 텐션이 좀 틀려요. 네.
아, 이것도 있었네요.
<laughs>
아니, 이게 조금, 이게 좀 달라요.
더 쫀쫀할 거예요.
약간, 예, 약간 좀, 약간 느낌이 다르고, 요런 디테일도, 요것도 전부 다 디테일 전부 다 이렇게 하시고, 그럼 내년에는 장갑 디자인들이나 이런 게 조금 많이 바뀌겠네요.
시장에는 없어가지고.
내년에도 새로 나오는 거 아까 살짝 이렇게 계속 계속 여쭤봐가지고 케블라가 나온다라는 건 정보는 뽑았고, 예, 이거는 뽑았는데 그 외적인 거에서는
<laughs> 내년에도 조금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아요.
삼지도 하나 만드나요?
삼지도 다시 나올 예정이고요.
하나 삼지.
올해 조금 안 나왔더니 많은 분들이 찾아셔가지고
제발 여러분 삼지 장갑도 엄청 좋습니다. 이게 너무 이렇게 좀 좁은 시선보다는 넓은 시선으로 한번 보십시오.
삼지는 좀 좋아요.
외국에서는 삼지 장갑 엄청 많이 낍니다.
많이 끼세요. 네.
엄청. 이게 보기에는 웃기실 수도 있어요. 장갑 자체가 삼지라. 근데 이 삼지의 장점이 또 엄청 많아요. 이 움직임과 보온성과 이런 거를 거의 다 갖추고 있는 게 삼지이긴 하니까.
굉장히 편해서 손가락 움직임.
그렇죠. 바인딩 채우시기도 편하죠. 뭐 폴 잡거나 뭐 움직이거나 이런 거.
맞아요.
그 다음에 기본 보온성도 이번 OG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그러니까 삼지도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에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제가 보기에 삼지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그러면 내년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 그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옷이랑 좀 컬러가 좀 딱 맞는 거. 그런 것도 하나 정도는 모델. 예를 들어서 뭐 소프트나 제가 보기에는 제일 인기 있는 모델이 약간, 근데 요 위에 거는 조금 옷이랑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무난하게 조금 맞춰갈 수 있는 애들인데.
컬러가. 그렇죠. 예. 왜냐면 컬러들이 딱 지금 헬로우 이번 2425 시즌 나왔던 자켓들이랑 확실히 그래서 저게 잘 나가거든요.
네.
우리나라 분들은 통일을 좋아하니까 통일 딱 이거 이렇게 깔맞춤, 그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확실히, 아니 저도 좋아해요.
네.
저도 깔맞춤 엄청 좋아해요. 옷 입으면 모자 색깔 무조건 맞추려고 무조건 하기 때문에 <laughs> 저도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분들 이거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우리는 약간 그런 거를 워낙 좋아하니까. 그래서 요것도 확실히 그렇고 내년에는 좀 더 다양하게 제가 보기에는 조금 그런 컬러 매치가 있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고.
일단 디자인이 다 끝나긴 했는데 끝났죠.
끝났어요?
이미 이제 샘플 다 들어가고 있어서 참고해서 다시 <laughs> 추가할 수 있는 걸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거 조금 장갑은 그러면 거의 다 이제 리뷰한 것 같고, 헬로우 장갑은 제가 뭐 리뷰라고 할 게 없어요. 왜냐, 워낙에 지금 시장에서 헬로우 장갑 자체가 뭐 이렇게 이 시장의 이 전체적인 이 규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굉장히 커요. 이거는 뭐 사실 의류 브랜드들도 domestic 브랜드가 어마어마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처럼 한국 시장에서. 근데 이 장갑은 제가 보기에 헬로우는 지금 제가 뭐 이런 말 하면 그런데 원탑입니다. 원탑. 장갑은 진짜 제가 보기에는 원탑이라서 사실 911에 브랜드 엄청 많아요. 매장 오시면 장갑 진짜 뭐 엄청 많이 있는데 헬로우를 한 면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들도 뭐 이렇게 장사하는 데인데 잘 나가는 거를 좀 더 이렇게 더 해놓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이렇게 많은 자리에 이렇게 많은 사이즈들을 피팅할 수 있게 해놓은 이유는 정말 많이 팔리기도 하고 기능적인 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뒤떨어지지 않고 외국에도 막 보내시고 하죠. 수출하시고도.
수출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이제 1등 브랜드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장갑 같은 경우는 한번 헬로우 꼭 껴보시고 다른 브랜드 끼고 계셨던 분들도 헬로우 한번 꼭 착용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장갑 리뷰 마치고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네, 그러면 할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